자, 순엄마 식사합시다. 우리도 밥 먹어야죠. 자, 나와요.
아빠에겐 보살펴야 할 또 다른 식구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마음의 병으로 고생한 아내인데요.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병세에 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많이 드려, 조금 드려. 집사람이 7년 전에 낙상을 해가지고 척추골절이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요추 4번이라 그런가요? 거기를 영구 고정핀을 박았어요. 그래서 집안에서도 거동이 많이 불편해요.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하는데 잘 움직이질 못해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차려주고 해요.
허리 수술하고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해서 네, 오른쪽 다리를 많이 절어요. 걷는 거 많이 힘들고요. 통증이 많이 심해요. 등이 따갑고 조이고 쓰라리고 허리 통증, 무릎 통증 네, 전체가.
다 있어요?
남편이 차린 밥상 앞에서 아내의 마음도 편치만은 않은데요.
아빠 봐.
자신이 큰 짐이 되는 것만 같아 그저 미안하기만 합니다.
안 먹고 놔뒀더니 좀 쉬었네. 이제 그 우울증이라든지 불면증 그런 게 깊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 움직이지도 못했고 방에만 많이 누워 있었어요. 제가 요리를 거의 도맡아 싶어서 했죠. 자, 계란도 먹어. 자, 물 넣고 다시 끓여야 되겠다. 조금 짜네.
평탄할 줄 알았던 인생. 하지만 계속되는 고비와 굴곡에 이젠 죄책감마저 드는 아빠인데요.
마음이 참담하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나? 내가 과연 무슨 잘못을 했나? 진짜 전생에 무슨 잘못을 했길래 흔한 말로 그런 말 하잖아요. 전 안 해봤겠어요? 진짜 내가 뭔 잘못을 했길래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나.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내가 그래도 집에 가장이고 이 집을 일거나 선장인데 풍랑이 있는데 선장이 그 키를 놓치면 진짜 이 배가 어디로 가나 다 죽는 거 아니냐 이럴 수만은 없다 하고 나부터 정신 차리자. 나 하나 정신 차리면 그래도 쫓아오겠지. 그런 마음이 문득문득. 그렇지만 또 마음 한구석엔 아 이거 안 나면 어떡하지? 그런 또 마음도 들어요. 그래서 사실 불신하는 마음은 되도록이면 안 가지려고 하는데도 조금은 이렇게 마음 한구석에 그런 마음이 들을 때마다 딸이 불쌍하고 내 자신이 원망스러워. 이렇게 만든 거 다 내 잘못이다.